삼십오 장입니다. 재활당인하야 불량어산이라. 당인은 이인으로 위기인야니 주사라도 역무소손이니 언당 용왕이 비리야라. 개인자는 인소자유의 자위지요. 기유쟁야님 하손지유리요. 정자왈 이인이 제기하야 무소여손이니 약선명이 제외지 불가불손이라. 어, 음, 세상의 선생님이라든지 스승님한테는 거의 양보를 하는 것이 원칙이지요. 부모님이라든지 선생님한테는 양보를 하는 게 원칙인데 선생님한테도 양보하지 않을 것이 있다 이거죠. 그게 바로 요구절이지요. 제발 당인하야, 당인자는 인을 당하여서는, 즉 인, 인을 실천하는 자리에 있어서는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인을 실천하는 자리에 당해서는 불량어 삼이라. 스승한테도 양보를 해서는 아니 된다. 양보하지 않을지니라. 당인은 이 인으로 위 기인냐니, 당인이라는 것은 인으로서 자신의 임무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임무로 삼는 것이니 수 사라도 역 무소 손이니, 비록 스승님, 선생님은 늘 이렇게 양보도 하고 존경을 하고 하지만은 그렇다 하더라도 이 자리에서는 비록 스승이라 하더라도 또한 겸손할 바가 없는 것이니 언, 당, 용왕이 필기하라 마땅, 말하되 마땅히 용감하게 나가서 그것을 반드시 하라는 것이다 이거죠. 왜냐하면 그 이유는 거기 있어요. 개, 인자는 대개 인이라는 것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대, 대개 인이라는 것은 우리, 우리가 흔히 인자, 무적 이렇게 말할 때는 그때는 어떻게 합니까?
인자무적. 해석을 어떻게 하죠? 인자무적. 거기는 이제, 거기는 사람 자자지요. 인자 할 때 자자가, 그 사실은 어진 그 인덕을 지닌 사람이라는 뜻이죠. 인덕을 지닌 사람에게는 무적, 척이 없다요. 그렇지만 여기는 이런 때는 인자는 이렇게 해석할 때는 인이라는 것은 이렇게 해석을 한다 이거죠. 인이라는 것은 인소 자유의 자위지요. 사람들이 스스로 가지고 있는 바로서 스스로 그것을 하는 것이다 이거죠. 그러니 자기 마음속에 있는 거를 누구한테 양보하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 비유쟁면이, 그러니 다툴, 다툴 거리가 없으니 하손지류, 무엇을 양보할 게 있겠느냐. 정자와 위인이 제기하여 정자가 말하기를 위인이 인을 실행하는 것이, 인을 실천하는 것이 제기하여 자기 자신에게 달려 있어서 무소 여손이니. 이 여자는 줄여자고요, 손자는 겸손한다, 양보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누구한테 주고 양보할 거리가 없게 되니 약 선명이 제외즉 불가불손이라. 만일 그런데 선명, 좋은 명예가 달려있거나 좋은 명예가 제외 밖으로부터 걸려있다면 불가불손이라 양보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삼십오.